번영과 성장에, 공정과 성장에 도민 성장 시대를 열어나가기 위한 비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입에서 떨어졌으니까 벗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제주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제주 해녀의 아들 문대림이 준엄한 마음으로 제주도지사 출마의 비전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제주도는 거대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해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우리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날로 치열해지는 글로벌 경쟁 시대에서 거대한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제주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제주는 그동안 두 번의 큰 도약을 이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시작된 감귤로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본격화된 관광으로 제주 경제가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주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통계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 제주 지역의 지역 총생산 성장률은 십구 년에 비해 육 점 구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이십이 년 만에 맞는 최악이라고 합니다. 불공정과 불평등이 만연하고 빈부격차는 확대되고 계층 상승의 기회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경기는 활기를 잃었고 도민들은 만성적 일자리 부족, 질 낮은 고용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성장이 멈춘 제주에서 청년들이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번영과 희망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도약이 필요합니다. 저 문대림이 새로운 리더십과 담대한 계획으로 역동적인 제주를 만들겠습니다. 감귤과 관광에 이어서 제주도의 세 번째 도약을 이루겠습니다. 첫째, 제주자원과 도민 역량을 바탕으로 도민 성장 시대를 반드시 열어나가겠습니다. 지역 총생산 삼십조 원, 일 인당 동해소득 전국 탑 파이브에 잘 사는 제주로 만들겠습니다. 우선 개발 이익을 도민들에게 돌려주는 이익공유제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그동안 중앙정부가 도민의 뜻과 상관없이 운용해온 주택도시기금 중 약 일조 원을 제주로 이양받아 도민들이 집 걱정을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십팔만 명의 도민들께서 납부한 청약저축자금 대부분이 수도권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투입되고 있습니다. 우선 제주에 해당하는 여유자금 사천억 원을 먼저 이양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제주 부동산 투자기금을 신설하여 연간 오천억 원을 조성하고 제주도 사업개발에 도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주개발의 대부분은 엘에이치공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지금 대부분의 개발 이익도 중앙정부가 가져가고 있는데 앞으로는 수익이 확실한 공공사업을 제주도가 주도적으로 사업권을 가져오고 도민자본 참여를 우선적으로 보장하겠습니다. 도민 참여형 신재생에너지 펀드를 조성하고 공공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하여 개발이익 일부를 도민들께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에서 독점해온 제주국제공사 터미널 운영권, 제이디씨 면세점 사업권 일부, 사업권을 일부 공유하거나 이익 환원을 확대하여 도민이 소외되는 일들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마장, 레저세 수익 등 중앙사업 권한을 이양받고 삼다수를 도민공유로 제주개발공사에서 분리하여 제주개발펀드 오조를 조성하겠습니다.
제주 경제를 획기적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종합적이고 담대한 계획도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공항과 항만의 수용력을 확충하고 제주외항 이 단계 및 신항 개발을 차질 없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정부를 설득해 농산물 해상운송비와 택배비를 지원하여 도민 물류비 부담을 반드시 덜어내겠습니다. 제주생명산업인 농수축산업을 고도화시켜 반드시 잘 사는 농어촌을 만들겠습니다. 농산물 산지경매장을 실현해, 산지경매를 실현해 가격 결정권을 도민이 갖도록 하고 스마트팜 미래농업을 집중 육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천억 규모의 고등어와 멸치 산단을 유치해 해양산업의 규모를 키우겠습니다. 관광은 중요한 제주의 핵심 산업입니다. 제주관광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 융복합 관광산업으로 혁신시키겠습니다. 웰니스, 해양레저, 치유와 같은 제주형 관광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제주 창업허브를 구축하고 금융지원 생태계를 조성해 창업투자 지원 체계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취업 미스매칭 문제를 해소하고 청년 수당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 도민 성장시대, 일자리는 도민 존엄의 문제입니다. 공공기관 이 차 이전과 연계해 열여덟 개 공공기관을 제주도로 이관하고 삼십 개 중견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둘째, 민생경제 회복을 최우선으로 살피는 민생도정을 펼치겠습니다. 당선된다면 첫, 첫 과제로 최고 전문가로 짜여진 코로나십구 대응 위기팀을 꾸려 방역과 치료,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민생은 정치와 도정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해 무이자, 무보증, 무심사, 산무 긴급회복자금 자금 이천억을 신속하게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택도시기금 일부를 활용하여 공공주택 이만 호를 공급하고 제주 상급종합병원, 감염병 전문병원 설립으로 공공제주를 워케이션 선도지역으로 육성하겠습니다.
Carbon Free Island 정책 추진으로 풍력, 태양광을 설치한 기업과 도민들이 현재 출력 제한으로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출력 제한 해소를 위해 타지방과의 역전송 확대, 조속한 분산에너지 체계 구축, 손실보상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도심 고도 제한의 합리적 조정으로 소규모 공동주택 재건축을 활성화하고 제주 원도심을 친환경 에코시티로 재생하겠습니다. 제주 대중교통체계 혁신과 스마트 환승허브를 구축하여 제주 전역을 스마트 교통체제로 혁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의 과학기술 역량을 증진시키기 위해 제주과학기술진흥원을 설립하고 알앤디 예산 사천억 원을 확보하겠습니다. 제주의 천연물 자원을 활용한 신약 개발, 케이뷰티, 항노화 산업을 육성하고 첨단 생명, 생명공학 기술을 활용한 글로벌 재생의료, 난임치료와 같은 첨단 바이오 신산업을 적극 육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평화와 문화, 자존의 특별, 특별한 제주자치도를 실현하겠습니다. 제주 공동체의 갈등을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제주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으로 이어진 평화와 인권, 자치분권의 성지입니다. 공동체 갈등을 치유하고 평화 문화 시대를 열겠습니다. 제주 사삼을 미래지향적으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사삼 유적지 성역화 사업을 추진하고 사삼 유족 복지재단을 설립하고 사삼 기록물의 유네스코 등재도 추진하겠습니다. 남영호 참사의 진상조사를 추진해 삼백이십육 명의 억울한 혼원을 달래고 도차원의 공식 추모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정마을 공동체 회복에도 도지사가 직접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탐라문화 정체성 확립을 위해 역사문화 에스오씨 조성 사업을 실시하겠습니다. 제주 문화와 예술이 꽃피울 수 있도록 문화 인프라를 확충하고 제주형 국제문화예술 허브를 조성하겠습니다.
문화 콘텐츠 사업을 육성하고 해양 스포츠 거점을 육성하겠습니다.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의 미래, 결국 정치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도민주권 정치 시대를 반드시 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규모 예산이 수반되고 도민, 도민 갈등을 유발하는 정책은 도민들께서 온라인 전자투표로 결정할 수 있는 직접 민주주의 시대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의회와 감사위원회의 기능을 확대하고 인사 및 예산권 독립을 보장해 도정의 수평적 분권 기틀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형 기초자치단체를 부활하고 주민주권 풀뿌리 자치를 반드시 정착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제주는 새로운 변화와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저 문대림이 제왕적 도지사를 타파하고 주권을 도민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과거의 관행과 기득권을 넘어서는 통합의 도정을 열겠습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아 모든 정치 세력들이 참여하는 제주특별자치도 통합도정위원회를 구성하여 협치와 연정으로 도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오직 제주, 오직 도민만을 바라보며 도민과 함께 번영을 누리는 도민성장 시대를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